셀로 업비트 역대 최고점이었던 6,500원까지 올렸을 때의 거래량보다 최근 저점부근, 이 박스권 안에서 거래량 계속해서 압도적으로 들어오면서 세력들이 지금 대놓고 작업 적인 코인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이런 식으로 ABC 상승 충분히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 다만 지금 당장 여기서 급하게 매수를 들어가실 필요가 전혀 없는 게 아직까지는 이게 새로운 ABC의 시작인지 이전 저점을 뚫고 내려가는 무빙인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앞으로 어차피 이 ABC 상승을 한다라고 한다면 이 A 파동 상승이 최소한 이전 매물대 부분. 이전 매물대 부근까지는 상승을 해 주는 것을 확인을 하고 그 반등에 대한 조정이 왔을 때그 조정의 저점 부근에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구독자분들이랑 다 같이 안전하게 진입을 해볼 예정이기 때문에 만약 아직까지 소통방 입장 안 하신 분들 미리 입장하셔 가지고 실시간으로 대응 꼭 받아 주시고요. 사실 이렇게 매수하기 좋은 자리는요. 보통 급하게 조정이 왔다가 급등이 나와 주는 경우가 있어요. 만약 아직 소통방 입장 안 하신 분들은 미리 입장하셔 가지고 실시간으로 대응 꼭 받아 주시고 그리고 이 자리가 왜 손익비가 좋냐면 진입했을 때 그럼 손절을 어디서 하면 되겠어요? 저는 결국 이렇게 라지 ABC가 나온다라는 가정을 한 거니까 이 라지 A 파동의 시작점으로 간주했었던 이전 저점 이 이전 저점이 뚫리게 되면 손절을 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만약 에 내가 예측이 틀렸을 때 내가 감당해야 되는 손해의 리스크의 크기가 이 정도라고 한다면 만약 내 예측이 맞았을 때 내가 볼수 있는 최소한의 수익의 크기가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매번 강조드렸었던 이 손익비 측면에서도 너무 좋은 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면은 너네 돈 받는 것도 아니면서 왜 그렇게 매수매도 신호까지 다 알려주려고 하냐? 일단 이게 공짜니까 의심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일단 저희는요 카카오톡 방 1,500명 인원이 꽉찬 방이 두 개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마지막 방에는 200명 정도가 현재 들어와 계시는데 이제 이 방을 마지막으로 더 이상 추가적인 방 개선을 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근데 이게 저희가 굳이 이렇게 소통방에 들어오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는요. 간단한 합니다. 이게 결국 주식처럼 누군가가 많이 사주면 가격이 올라가고요, 누군가가 많이 팔면 가격이 떨어지는 단순한 구조를 갖고 있어요. 자, 무슨 말이냐면 저희 방 인원이 지금 대략 3천 명 정도 계시는데, 저희는 그한분한분 담당해 주시는 담당자가 다 있어요. 그래서 그분들 시대를 어느 정도 미리 다 체크를 해놓기 때문에 우리가 특정 코인에 비중 몇 퍼센트만큼 매수 들어가세요 라는 신호를 드리게 되면은 그 코인에 얼마만큼의 매수 수급이 쏠릴지 또그 코인의 시가총액과 비교했을 때이 정도의 매수 수급이면은 몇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와줄지 저희는 이 정도는 대략 미리 알고 가는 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미 이때부터 저희 방에 계신 분들과 그렇지 않은 분들의 정보의 비대칭성이 생길 수 밖에 없는 구조고 그 순간 당연히 유리한 쪽은 정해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물론 이 매수 수급을 안다라고 해가지고 100% 무조건적인 수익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런 기술적인 자리를 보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래도 코인 바닥에서 꽤 잘하시는 트레이더분들이 모여가지고 이렇게 팀을 만들게 된 거고 저희 또한 더 확실한 수익을 위해서 저희는 이렇게 정보를 공유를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다 같이 매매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게 된 거예요. 이런 거를 돈 받고 해주는 게 뭐예요? 바로 은행에 있는 펀드죠? 그리고 개인 자산 운용사들도 있을 거고요. 결국에는 불특정 다수의 돈을 한 군데 몰아가지고 운용을 해준다는 점에서 똑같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아직까지 이 가상자산을 이임해가지고 운용을 해주는 거는 법적인 제도화가 완벽하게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추후 2025년도, 25년도에 저희가 가상자산 운용사를 설립하기 전까지는 이런 식으로 무료로 운영이 된다라는 점 말씀드리는 거고요 일단 더해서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최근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났었던 내용 먼저 전달 드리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7월 2일 일요일 아침 7시에 숫자 7번 남겨주셨기 때문에 제가 그 다음날 월요일 아침에 바로 답장 남겨드렸고요 코인은 썬더코 추천드렸고 진입가 4.8원 이하 그리고 익절가는 7원 손절가 4.2원까지 잡아드렸고, 비교적 짧은 손절 라인이었기 때문에, 계좌 대비 비중 100% 추천드렸습니다. 자, 매수 근거 보겠습니다. C파동이 임펄스로 간주하고, 돌파 직전 가격에 매수 들어가서 최소 다음 매물 때까지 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 주구장창 말씀드렸지만, 저는 이런 식으로 ABC파동을 예전부터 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c 파동이임펄스 파동, 즉 5파동, 1, 2, 3, 4, 5파동으로 나온다라는 것을 가정을 했고요. 자, 그 말은 즉슨 이 1파동이 뚫리는 순간 엄청난 상승이 나와줄 거라고 예상을 했기 때문에 자, 세히 보시게 되면은 매수가를 4.8원 이하에 드렸어요. 그러니까 이 1파동 상승이 뚫리기 직전에는 언제든지 매수해도 된다라는 뜻에서 말씀드린 거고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분 같은 경우에는 7월 2일 이때 문자 남겨 주셨기 때문에 4.8원 이하였어요. 그러니까 얼마든지 매수 들어갈 수 있었고 평당가는 한요 정도 됐겠죠. 그리고 일절 근거 보시면은 다음 매물 때 최소 다음 매물 때까지 들고 가겠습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박스권이 있었고 계속해서 저항을 받고 내려왔던 박스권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해당 박스권 중간 부분 7원대 매도 신호 를 드렸고 바로 조금 전에 저희 소통방에 계신 모든 분들 지금 약45% 정도 수익 최종 익절다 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썬더코 뿐만이 아니. 라 지금 저희가 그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 코인은 이 상승장 초입에 들어가서 홀딩하는 거기 때문에 최소 300% 이상 수익을 예상하고 있는 코인을 지금 다 같이 대기 중이니까 지금이라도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요. 자, 여러분. 이렇게까지 매수, 매도, 손절가까지 다 떠먹여주는 채널 진짜 웬만하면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매번 이런 타점 놓치지 마시고 저희가 돈 받는 것도 아니고요. 문자 한통 그냥 남기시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저희 소통받고 입장하셔가지고 이렇게 실시간 대응 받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차트 보시게 되면은 어찌됐건 이제 내년에 있을 4년 주기로 오는 비트코인의 반감기를 코앞에 두고 있는 상황인데 그 말은 중장기적으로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요. 앞으로 한동안 계속해서 상승장이 나와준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잡게 되는 아까 말씀드린 이런 타점은 예전에 있었던 몇 프로 뛰기 단타 타점이랑은 느낌이 정말 다를 거예요. 아무래도 상승장 초입에 잡게 되는 타점이다 보니까 최소 100%에서 200% 수익까지 홀딩을 해볼 예정이고, 말씀드린 대로 상승장의 초입이다 보니까 이렇게 매수하기 좋은 가격대에서 가격이 오랫동안 머물면서 모든 사람 다 태우고 올라가주진 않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지금 제가 아까는 이렇게 ABC로 표기를 했기 때문에 사실상 좀 시간이 걸릴 수 있다고 라 보여질 수도 있겠지만 보통 이렇게 매수하기 좋은 가격대는요 말씀드렸던 반등이 나온 이후에 급하게 조정을 줬다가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리고 그 저점에서 저희는 매수를 들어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더더욱 평소에 하루 종일 차트만 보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면 저희랑 같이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대응 받으시는 게 좋다라는 거고요 사실 이 가상화폐라는 것조차 몰랐을 때 갑작스럽게 우리 삶에 다가왔었던 이런 저번 불장의 느낌이 아니라 현재 가상화폐 산업이 계속해서 커져가고 있는 지금 이 시점에서 앞으로 다가오게 될 다음 불장에서도 이런 알트코인들의 이전 고점은 충분히 넘어가 줄 거고요 셀로 같은 경우에도 역대 최고점이었던 약 6,500원 부근까지만 다시 올라가 주더라도 지금 가격에 대략 9배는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기다리고 있는 곳에서 진입을 하게 되면내 계좌 대비 800% 이상의 수익을 무난하게 가져갈 자리가 앞으로 나와 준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아무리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려도 어차피 안할 사람들은 안 해요. 결국에 나중에 다 올라갔을 때그 그때 후회하시면서 아 예전에 누가 그렇게 말을 해 줬었는데 조금만 더 신경 써볼걸 하실 분들 분명히 지금 여기서도 계실 겁니다 자 그래도 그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행동하고 실천하고 있는 저희 같은 사람들이 나중에라도 이렇게 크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차피 이게 모두가 다 같이 사이좋게 수익 볼 수는 없는 시스템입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제 구독자 분들 중에 특히 저번 불장을 경험을 해 보셨다 라고 한다면 다가오는 다음 불장에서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시길 바랄 뿐이고요 자 그리고 잠깐 비트코인 차트 설명을 드리자면 지금 일봉상 가격고좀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일봉상 RSI 지표는 계속해서 이렇게 내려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승도 언제 꺾여서 내려갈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절대로 무리해서 아무거나 막 올라타지 마시고요 웬만하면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실시간 대응 다 같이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이 되고는 있지만 영리 목적으로 운영이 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한명한명 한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더분들이 대응을 해주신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럼에도 간혹 가다가 문자 남겼는데 왜 아직까지도 연락이 없냐라면서 1시간 단위로 재촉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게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하루 10명씩 하루 10명씩 끊어가지고 대응을 해드리고 있어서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요 보통 그 다음 날까지는 다 연락을 드리고 있어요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저희가 담당자 배정해가지고 다 연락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정도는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시고 코인 매수매도 하시는 분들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인 게 지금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실시간성이 중요한데 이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인 셈이잖아요 근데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을 쉽게 쉽게 놓는 분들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결국 그렇게 혼자 하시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분들만 보더라도 대부분 평소에 바쁘신 직장인분들 학생 또는 주부분들이신데 늘 오시는 분들 며칠 동안 같이 해보시고 하시는 말씀이 아 이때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작 올걸 그랬네요. 라고 말씀을 해주시는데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예요. 병에 걸려가지고 아프면은 혼자서 스스로 수술을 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근처에 있는 병원의 의사라도 찾아가시는 게 당연하다는 라 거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사실상 단타치라고 시장이 판. 따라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거 못해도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씩은 최소한 챙겨가셔야 되는 상황이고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 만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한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문자 한번 남겨주셔서 본인이 지금 물려계신 코인부터 앞으로 어떤 코인으로 내가 수익 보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저희 소통방 들어와서 나갈 때까지 그 모든 과정에서 일체의 금전 요구 절대 없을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 그러시면은, 그냥 그때 가가지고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도 충분하니까요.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한통 남겨주셔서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으시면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수익까지 더 챙겨가 보셨으면 합니다.